구월 이십일 화요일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삼십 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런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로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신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니라. 아멘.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사랑하셔서 저희를 만나주시고 저에게 말씀해 주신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해서 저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 죄를 지은 저희를 위하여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 죽으심에 내어주실 만큼 그렇게 저희를 사랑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함으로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요한복음 오 장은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께서 삼십팔 년 동안이나 질병의 고통으로 고통받던 이 사람을 찾아오셔서 말씀으로 깨끗하게 치료해 주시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는 그 역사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이 병자를 치료하셨을 때 이 일을 행하신 날이 안식일이라는 이유를 가지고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비난하고 정죄하고 핍박하는 그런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안식일을 범한다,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고 있다라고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비난하고 정죄할 때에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아버지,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 이 땅을 다스리고 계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자신의 친아버지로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내 아버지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내 아버지, 하나님이 내 아버지다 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지금 이 말씀에 보니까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나님이 이제까지 일하니까 나도 그래서 일하고 있는 것이다. 하나님과 자신을 동등한 존재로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하나님을 자신의 친아버지로 표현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과 자신을 동등한 존재로 말씀하시니까 이 말씀을 들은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의 그 반응에 대해서 요한복음 오 장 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라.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처음에는 예수님께서 안식일을 일에 관한 율법을 어겼다 라고 해서 예수님을 핍박했는데 이제 더 나아가서 예수님 스스로 하나님을 자신의 친아버지라 말씀하시고 하나님과 자신을 동등한 존재로 말씀하시니까 이 일로 인해서 아니 어떻게 감히 하나님을 친아버지로 얘기할 수 있고 네가 하나님을과 동등한 존재라고 얘기할 수 있느냐라고 해서 이 일을 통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궁리합니다. 하나님이 예수님과 동등한 존재다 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요한복음의 말씀에 보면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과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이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면서 십사 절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말씀이 하나님인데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즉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우리와 똑같이 육체를 지닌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지닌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지만 그러나 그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한복음에 기록된 표적들, 우리가 이제까지 살펴봤던 표적들만 보더라도 요한복음 이 장에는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는 표적을 행하셨고, 요한복음 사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죽어가고 있던 왕의 신하의 아들을 치료하시는 표적을 행하셨고, 요한복음 오 장에서는 삼십팔 년 동안 질병으로 고통받던 사람을 깨끗하게 치료하시는 표적을 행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표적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아주 중요한 진리는 무엇이냐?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성경은 계속해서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말씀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빌립보 바울 사도를 통해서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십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등하신 존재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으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죽임, 죽임 당하시기까지 복종하셨다는 거예요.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과 동등하신 존재다라고 말씀한다. 근데 이런 놀라운 진리에 대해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을 친아버지라 말씀하시면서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는 말씀을 통해서 그 하나님과 자신이 동등한 존재임을, 그 진리를 지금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이 진리를 말씀해 주시는데, 그런데 그 진리를 들은 사람들이 그 진리의 말씀을 믿지를 않는 거예요. 듣지를 않는 겁니다. 깨닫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 일로 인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궁리하는 거예요. 이런 어리석고 미련한 모습에 대해서 이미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할 때 이사야서 육 장 구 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나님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시는데 듣긴 듣는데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하나님과 동등한 존재이심을, 그 진리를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그 일로 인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참 슬픈 모습이에요. 참 인간의 어리석고 미련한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아주 중요한 진리를 우리가 알 수 있는데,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중요한 진리를 말씀해 주시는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나님을 친아버지로 그리고 하나님과 예수님이 동등한 존재임을 말씀하신 그 말씀을 우리가 조금 더 깊이 살펴보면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네. 지금 이 말씀 속에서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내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이제까지 일하신다라고 말씀하세요. 지금 이 말씀에서 이제까지라는 말씀은 지금이라는 걸 강조해요. 이 지금은 언제냐? 바로 안식일의 의미예요. 하나님은 안식일에도 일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안식일에도 쉬지 않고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일하시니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엘가조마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 말씀을 헬라어 문법으로 살펴보면 현재 시제를 사용한다는 거예요. 헬라어에서 현재 시제는 계속과 반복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니라는 말씀은 하나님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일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신다. 하나님은 안식일에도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신다라는 이 놀라운 진리에 대해서 말씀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일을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실 때 육 일 동안 세상을 만드시고 칠 일에 쉬시고, 그래서 그 칠 일에 안식일을 쉬라고 안식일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속해서 일하신다라는 것을 잘 이해하지 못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쉬신 그날은 창조의 사역을 쉬신 것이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어떤 순간도 쉬지 않고 계속해서 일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쉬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속해서 일하시지 않으면 우리가 날마다의 삶 속에 아침에 태양이 떠오르고 저녁에는 태양이 지고 우리 삶 속에 일하는 그 모든 일들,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주관하시는데, 다스리시는데, 섭리하시는데 하나님이 쉬신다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쉬지 않고 일하신다는 거예요. 지금 이 말씀은 그 놀라운 진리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라는 말씀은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쉬지 않고 계속해서 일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역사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하나님의 쉬지 않고 일하심에 대해서 유대인 철학자 필로라는 사람은 이런 식으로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쉬지 않으신다. 타는 것이 불의 성질이고 찬 것이 눈의 성질인 것과 같이 하나님의 소임은 일하는 것이다 라고 이 사람은 얘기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쉬지 않고 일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역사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계속해서 역사하시면서 우리 삶 속에 어떤 놀라운 역사들을 이루시는가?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백이십일 장 말씀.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쉬지 않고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백십일 장 백이십일 절 사 절은 말씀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지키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은 쉬지 않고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쉬지 않고 일하셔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백이십일 장 오 절 말씀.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여 밤의 달도 너를 해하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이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쉬지 않고 역사하고 계시다. 그렇게 하나님이 쉬지 않고 역사하시면서 연약하고 어리석고 미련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이 세상을 다스리신 하나님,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쉬지 않고 지금도 여전히 역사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주시는 참된 행복을 누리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